안녕하세요. 이찬원 응원 채널입니다. 이찬원이 12일 방송되는 JTBC 톡파원 25시에서 김대호의 예능 야망에 놀라는 장면이 공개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호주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 랜선 여행과 함께 스튜디오의 유쾌한 토크가 어우러집니다. 이찬원은 MC로서 김대호의 거침없는 발언과 분위기 메이킹에 즉각 반응하며 프로그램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특히 고정 자리를 향한 김대호의 솔직한 속내가 나오자 자연스럽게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끌어내는 진행력이 돋보입니다. 이찬원의 강점은 이런 순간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핵심을 짚는 말솜씨와 상대를 살리는 리액션입니다. 여행 영상에서도 코알라를 보며 진심 어린 반응을 보여주고 출연진과 공감을 나누는 모습은 시청자 몰입도를 높입니다. 단순한 진행을 넘어 프로그램의 흐름과 온도를 조율하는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예능과 교양을 잇는 톡파원 25시에서 이찬원의 존재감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런 꾸준한 성장과 안정감 있는 활약이 응원의 이유입니다. 이찬원 항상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